안녕하세요, 풍부입니다. 오늘은 3월 14일 화요일입니다. 네, 오늘도 아침을 이렇게 걷는 풍부와 함께 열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기온이 영하 2도고요. 좀 쌀쌀합니다. 다소 쌀쌀한 날씨. 근데 낮 기온은 영상 17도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지금 미세먼지는 보통 수준이지만 초미세먼지는 좋음입니다. 어제보다는 살짝 공기질이 좀 떨어지긴 했는데 여전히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좀 괜찮은 공기 보여주고 있고요. 자, 오늘도 좀 활기차게 좀 시작을 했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은 좀 그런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많이 이렇게 회자되는 그런 격언이 있잖아요. 참 여러 가지가 많은데요. 네. 어떻게 생각하면 좀 구태의연한 이야기가 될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그 안에 어떤 진리를 담아가지고 사람들이 그것을 통해서 이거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라는 데에 대한 어떤 통찰력을 제공하기도 하잖아요. 이를테면 뭐 속담도 마찬가지고요. 격언, 속담 다 마찬가지죠. 그런 계속 전해 내려오는 그런 속담들 또는 누군가 어떤 중요한 사람들이 한 그런 이야기들, 명언들, 예, 명언 다 일종의 격언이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러니까 다 새겨서 좀 들을 필요는 있지만, 예, 그런데 좀 비판적으로 또 생각해 봐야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이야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제가 좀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야가 본인이 스스로 어떻게 성장할 것인가, 어떻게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그 상태까지 도달할 것인가, 내가 스스로 자유의지를 가지고 결국은 내가 원하는 어떤 인생을 위해서 살아가기 위해서 어떤 노력들을 해야 되는가, 어떤 일들을 해야 되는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가, 대처해야 되는가, 이런 부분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그겁니다. 가장 좋은 케이스는 본인이 원하는 직업, 본인이 하고 싶었던 직업을 찾는 게 중요하고 그 직업을 위해서, 갖기 위해서 노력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 안에 항상 제가 이제 강조하지만 노력도 필요하지만 전략도 필요하고요. 도전도 필요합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이런 격언이 있습니다. 직업에 귀천이 없다. 직업에는 귀천이 없다. 직업에 귀천이 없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죠. 그 말뜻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직업에 귀천이 없다. 모든 직업이 다 필요하다는 이야기일 거예요. 그리고 그 직업을 대하는 태도가 다를 필요는 없다는 거겠죠. 그 직업에 대한 어떤 사명의식을 가지고 임한다면 어떤 직업이든지 간에 그 안에서 보람을 느낄 수 있고 뿌듯함을 느낄 수 있고 의미를 찾을 수 있다는 얘기겠죠. 좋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봅니다. 정말로 그렇습니까? 직업에 진짜 귀천이 없습니까? 그 귀천에 대한 기준이 변하는 거 아닙니까? 단지 시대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직업에 귀천이 없으면 그럼 왜 특정 직업은 선호를 하고 특정 직업은 비선호를 하게 되는 거죠? 그거를 귀천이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래서 그런가요? 근데 정말로 이제 스스로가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 직업에 귀천이 없는가? 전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생각은 사람에는 귀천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이야기, 사람의 귀천이 없다는 이 이야기, 이 말에 대해서도 동의하지 않는 사람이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사람이 귀천이 있지. 전부 귀한 사람은 아니지. 특히 범죄자들. 범죄자를 다룰 때 그 사람이 귀하다고 할 수 있을까? 거기에는 논란이 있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상황에 맞는 또 격언이죠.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 이런 말도 있잖아요. 근데 진짜 죄만 미워할 수가 있을까요? 그 죄를 저지른 게 바로 사람인데요. 거꾸로 죄 자체는 정해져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의미도 우리는 좀 사려 깊게 생각을 해보면 알 수는 있죠. 사람 자체에 대한 어떤 희망을 담고 있는 그런 표현이라고 봅니다. 사람은 하기에 달렸다. 충분히 이 사람도 갱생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너무 미워하지 말고 이 사람을 다시 좀 교화를 하고, 사회에서 좀 이렇게 시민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면 될 것이다. 그 죄를 짓기까지에는 많은 환경적인 요인도 있었을 것이고, 진짜 불가피한 상황들이 있었기 때문에, 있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사람에 대한 배려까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겠나, 이런 개념이겠죠, 아마도. 근데 만약에 그렇게 아무리 노력을 해도 그 사람 자체가 변하지 않는다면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라는 말을 우리가 지킬 수가 있을까요? 사람이 미운 거 아닙니까? 결국 미운 사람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죠. 떠오르는 격언이 오늘 아침 두 가지네요. 직업에는 귀천이 없다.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 둘 다 조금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되는 그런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그 이야기가 내포하고 있는 그 의미는 고려는 하되, 이게 사실은 어떤 의미에서는 무책임한 표현일 수도 있습니다. 무책임한 이야기일 수도 있다는 거죠. 사실상 사람들은 직업에 귀천이 없다고 생각하지 않고, 사실상 사람들은 죄만 미워하고 사람은 미워하지 않는 그런 성향을 보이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현실에서는 좀 더 좀 다층적인, 더 종합적인 판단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대신 사람을 대할 때는 그 사람 자체를 목적으로 대하는 건 맞긴 하지만 그 사람이 하는 일에 대해서는 물론 다 필요한 일일 수가 있죠. 근데 정말로 스스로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죠. 정말 귀천이 없습니까? 그러면 귀천이 없으면은 어느 일이든지 해도 상관이 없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본인 적성에 맞지 않으면 똑같은 적성에 맞지 않는 하기 싫은 일을 해도 되지 않을까요? 근데 특정 일은 정말로 하기 싫게 마련이죠. 왜냐하면 스스로가 귀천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그런 인식 자체가 사람을 어느 정도 일정 정도는 성장시킬 가능성도 있습니다. 물론 객관적인 판단은 필요하죠. 어떤 일이든지 정말로 필요한 일일 수가 있고, 그 일이 있음으로 해서 내가 이렇게 안락한 생활을 누릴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내가 하는 일도 그런 배경을 통해서 내가 하게 되는 일이 나한테 적성에 맞고 내가 좋아하는 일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감사함을 가지는 것 자체는 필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일을 내가 나서서 하진 않겠죠. 그러니까 좀 솔직해져야 됩니다. 거기서부터 출발해야 되겠죠. 솔직하게 그 핵심, 그것이 의미하는 거를 계속해서 파악을 하려고는 하지만 한편으로는 또 다른 의미, 그 안에 내재되어 있는 다른 의미들을 함께 이렇게 끄집어서 살펴보는 거, 그런 것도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자, 오늘 걷는풍부, 네. 오늘 3월 14일, 네, 화요일 아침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내일 또, 네, 일찍, 네, 이렇게 아침 일찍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바이.